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<laughs> 이거 왜 똘똘 말았어? 빨리 이거 원래대로 해. 빨리 이거 원래대로 해. <laughs> 이거 왜 똘똘 말았어? 일로 와. <laughs> 빨리 원래대로 해. <laughs> 안 돼. 어디 가려고? 왜 안 들어가고? 오, 올리니까 괜찮다.
야, 이쁘다.
야, 가운데로, 가운데로.
어디가 가운데? 가운데 좀 봐줄 사람! 엉망이야?
잠깐만. 약간 어, 오케이.
아, 그냥 넣어줄게.
내가.
흔들렸어.
내려놔봐, 내려놔봐.
아, 저다.
어, 이거 잘 나와.
나도 윤이랑 셀카.
아, 근데 좀 흔들렸네.
아, 그냥 이 상태로 먹자.
응, 좋아.
맞아. 안녕. <laughs> 규현이가 유튜브에 그냥
슈슈슈슈 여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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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. 아, 그죠. 잡아먹는데? 뭐야, 너 지금 이모한테 애교 부리는 거야?
귀여워. 너무 귀여운데? 어떡해? 이거 아이돌만 한다는 그거잖아. 입에 물고 찍는 거잖아. 왜 여기 어디? 어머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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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 살 뜯겨. 야.
아까 찌 뀨릉이 진짜 귀엽다.
아니, 현섭이 양치하는데 뀨릉이가 쳐다보는.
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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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고? 뭐해?
이렇게 네 개 중에 뭐 잡을 거야?
파랑이네.
이제 재미없대.
제 생각이 없는데?
응, 상관없어. 근데 이러잖아. 계속 기대잖아.
너 왜 발 먹어? 왜 발 먹어? 왜 발 먹어?
어머어머, 어머어머, 일어섰어? <laughs> 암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. <laughs> 갑자기 왜 그래? 왜 그래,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, 왜 그래? 혼자 일어서고 싶어? 아이고. 알았어. 도와줄게. 왜 이거 아니라고. 거꾸로라고. 거꾸로라고. 이거 아니라고. 이거라고. <laughs> 아야. 아야. 아야, 아야. 아야.
차가워. 차가워. <laughs> 차가워. 차가워. 엄마 차가워. 어? 엄마 차가워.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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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이게 살에 걸렸어, 침? 응? 안 돼.